저희가 준비한 작은 게임이 있는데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죠.
게임이 뭐냐? 인성 씨가 또 장기가 뭐예요?
네. 제 장기가 여러분, 저 그때 예전에 PR 영상 찍었을 때 그때 제가 뭐 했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때 뭐 했죠?
아, 맞아. 인성 씨 그때 약간 빵 모자 쓰고 빵 먹었잖아요.
그쵸? 그 빵 모자 쓰고.
네, 빵 모자 쓰고 그림 그렸었죠.
근데 그쵸? 제가 그때 그림 그렸었죠, 판타지 여러분.
네.
제가 그래서 오늘은 그 여러분들 그 게임 아시죠? 그림 그려서 맞추는 게임. 제가 그림을 그리고 로운이가, 아, 그러면은 로운이가 저한테 제시어를 줘서 그린 거를 여러분들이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요. 여러분들 맞추시는 거죠. 네. 여기 있어요. 네.
네, 소리 내주세요, 입으로.
네. 아,
어렵지?
약간 이거예요? 그거 할게요. 이거 어려운데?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맞추면 진짜 인정.
그림자로 다 보인다고요? 그래도 못 맞추실걸요. 야, 이 친구 그림이 기괴하네요.
<laughs>
자, 공개! 뭘까요? 정확한 단어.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어려워서 힌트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힌트.
네.
근둔.
일단은 힌트 하나 드릴게요.
힌트.
힌트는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네.
그래서 다 드렸네요, 힌트면은 뭐.
힌트 뭐 끝난 거죠, 이 정도면 뭐.
힌트를 또 하나 드리자면은 호호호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호호호.
<laughs>
와, 진짜 아직까지 없어.
아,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그렸냐면은 일단 구름을, 이건 구름이에요.
구름.
구름을 타고 계시고 여기 계세요. 그 주인공이.
그쵸?
근데 이게 무엇이냐? 아우라죠.
아우라. 오! 정답 나왔어요! 정답 봤습니다, 지금. 정답은 제가 봤기 때문에 위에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다시 확실하게. 좀 더 위에, 좀 더 위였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올라가다 보면은 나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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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아이, 대단. 정답은 딴따라단 신선.
정답은 딴! 정답은 신선. 네.
네, 아, 진짜 요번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우리 네, 판타지.
이거 난이도가 너무 어려웠나?
아, 너무 어려웠지?
판타지들.
요번엔 더 어려울 거라고.
이번에는 진짜 이 정도 난이도
이 정도면은 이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 출제가 될 정도로.
능력 시험. 네. 거의 그 정도면은 등급을 가르는 문제였죠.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들이 이제 아예 못 맞추시도록, 이거는 진짜 방송이 끝날 때까지도 못 맞추시도록, <laughs> 이거 진짜 이걸 마지막으로 이 정도 난이도는 안 나올 거예요. 자, 소리 내주세요.
잠시만요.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아,
아.
공중폭포.
이거 못 맞춥니다. 이거 진짜 못 맞춰요. 주제는 음식이에요, 음식.
음식이에요, 음식.
예, 음식인데 약간 고급 음식이에요. 비슷해요.
여기서 저희 저녁 메뉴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저녁 뭐 산채 비빔밥도 있네. 산채 비빔밥 땡, 떡국 땡, 삼계탕 땡.
오, 잠시만. 나 봤어.
맞췄어?
응.
진짜로?
아, 아쉽습니다.
아, 거의 다 맞추신 분 계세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급하게 쓰시다가 그냥 약간 좀 이렇게 오타 나신 것 같아요.
거의. 예. 예, 근데 거의 비슷했습니다. 곱창 전골.
누가 막, 잠시만.
와!
아, 맞아요.
아, 정답 나왔다.
궁중 떡볶이입니다.
정답 궁중떡볶이입니다. 근데 이게 어딜 봐서 궁중떡볶이죠?
네, 봐봐요. 근데 봐봐요. 이거 봤을 때 모르시겠죠?
도대체 어딜 봐서 이게
이거 봤을 때 모르시겠죠? 그렇죠? 제가 함정을 넣어놨어요. 여기 보세요.
<laughs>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laughs> 이거 너 이거 어떻게 알아요?
<laughs> 제가 함정을 넣어놨어요.
<laughs> 함정카드.
이거만 봐서는 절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있어요.
<laughs>
시력이 이제 3, 5 이상이 아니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여기 제가 궁중 <laughs> 독수리 행동묘사 가능할까요?
제가 이거 독수리도 모르겠어. 독수리도 못 봐요 이거를. 꼬!
<laughs> 독수리.
독수리.
네, 아, 대단하시네요 진짜.
와, 궁중 떡볶이 맞추셨어요.
네, 근데 제가 어떻게 보면은 답을 보여드렸죠.
아, 재밌다 이거. 예.
여기
답을 근데 다 알려드렸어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못 맞추신 거예요.
공중. <laughs> 본격 남 탓하는 거죠?
본격 판타지 탓하기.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잘 그린 거예요.
네.
<laughs> 장난이고, 근데 전 진짜 이걸 맞추실 줄은 몰랐어요.
거의. 그러니까 게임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지는 거 뭐였지? 시체놀이.
시체 노래.
우리 SF9의 V앱은 이렇게 깜짝깜짝 올 거니까 긴장하고 있으라고.
긴장하고 있으라고 판타지들.